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. 원주시 단계동 동보렉스 사 차 아파트 경로당 입주식이 지난 이십팔 일 열렸습니다. 동보렉스 사 차 아파트 경로당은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설립됐으나 그동안 공간이 협소하고 할아버지 할머니 방이 따로 없어 어르신들이 많은 불편을 겪어온 것을 감안해 원주시가 일억 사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, 단지 내 가구를 매입하고 이천여만 원을 들여 리모델링 공사를 실시한 끝에 이날 입주식을 하게 됐습니다. 홍성재 회장은 새로운 경로당에서 쾌적하고 안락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어 매우 기쁘다며 도움을 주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 박필 여 시민복지국장은 원주시는 경로당 신축 및 리모델링, 공기청정기 보급, 노후 가전제품 교체 등 경로당 환경 개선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즐겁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꼼꼼히 챙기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